종류가 왜 이렇게 많아? 무슨 이거 뷔페 아님?
네? 와, 우와, 뭐야 이건 또? 뭐가 이렇게 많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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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뭐야 이거? 어, 뭐가? 와, 이거 내가 맛있다고 이거를 이렇게 많이 어떻게 이렇게 너무 많이 주셨는데 좋지 않아? 어, 엄마 이거 어떻게 보답을 하셔 해야 돼? 이건 어떻게? 냉장고에 다 들어가?
네. 바닥바닥 먹어요. 우리 강안에는 어, 하늘 예쁘네.
엄청 푸르르르르.
나 이거 이걸로 한 번만 먹.
엄마 만든 쌈장이야?
응, 쌈장에다가 한
우와. 맛있다.
맛있지?
왜 시끄럽게 하는 거야, 쟤는? <laughs> 쟤 왜 시끄럽게 해? 단호박이 진짜 맛있어.
잘 먹네.
그러니까 이건 완전 음. 식감이 되게 음. 많이 막 과하게 단맛이 아니라 다. 히비스커스랑 얼뚱님이 주신 시오 스콘 쿠키. 시오 스콘이 이렇게 설탕 입자 가득한 스콘이에요. 이거 은비스에서 완전 좋아하는. 은비스 브레드 내가 완전 좋아하잖아. 약간 그런 맛이야. 또 이렇게 하다가 이거 또 가자. 아, 약간 덜 익은 것 같다. 완전 체다 치즈 소스 같지 않아? 식감은 그래도 예쁘다. 이 중간은 그냥 치즈, 치즈 크림, 치즈 파운드. 돌체 뽀또도도.
돌체테리아?
응.
오, 한번 맛보자.
음, 맛있다. 근데 엄청
꾸덕꾸덕하네. 와, 엄청 진하다.
음.
진하다 못해 독한데?
음.
탄맛이 날라.
와, 꾸덕함이. 출발. 문이 열은 거지? <laughs>
어, 그런 거 같긴 한데.
문이 열은 건가? <laughs> 개웃겨. 모멘트 메종. 이런 거 딱 너무 비디어스.
왕껏 타령.
슈. 거의 이렇게 노른자가 익은 건가 만 건가 싶다.
반숙.
야, 근데 진짜 맛있겠다.
계란.
진짜 맛있다.
응,
이 달콤한데 뭔가 맛있는 뭔가 일본식 덮밥에서 느껴지는 그 향과 <laughs> 이거 진짜 기대 일도 안 했거든?
응, 응. 그냥 샌드위치.
그냥 샌드위치 맛이겠거니.
어.
같이 쌓아서 먹을 수가 없는데?
그니까 너무.
커. 숟가락 주셔야 될 것 같아.
그니까.
인생 샌드위치야.
응.
평범하게 생겨가지고.
어, 소스가 맛있는 것 같아.
음, 소스 진짜 특이하다.
맞지? 응.
엄청 달달한데. 잘라야죠. 찢어.
실패, 아.
숟가락이 필요해. 밑에 양파가 진짜 특이하다. 진짜 맛있다. 이거 계속 생각날 것 같아요. 내가 먹어본 제일, 제일 맛있어.
진짜 맛있어.
유럽의 맛인가? 근데 간장 소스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좀 짜다. 이 밑에 크루아상만 먹어, 먹어. 엄청 달아. 꿀맛이 나. 말도 안 돼.
이건 진짜 이걸 먹기 위해 여기를 와도 진짜
당황스럽네? 너무 기대도 안 했는데 맛있어서 지금 당황스러워.
이게 무슨 맛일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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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어. 완전 부드러워. 겉에 설탕 입자가 완전 바삭바삭. 약간 크렘브륄레 이런 느낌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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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그냥 혼자 빨리 주워.
삼 초 헐 지났는데? 여기가 이렇게 조용한 분위기가 아니었으면 지금 소리 지르고 난리 났거든? 최대한 교양 있게 낮춰서 먹고 있어.
음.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어.
조심해. 음. 화사?
왜? 어. 어. 거의 시몬스 베개인데 베개? <laughs> 라텍스. 어머. 근데 에그타르트랑 저 크루아상
응, 그게 너무 컸어.
너무 맛있다 그래도. 초코도 부드럽고 달달해.
초코도 진짜 밀크 초코 딱. 응.
입에서 녹아.
우유 초코 입에서 녹아. 바이바이. 바이바이. 커피. 종류 개 많아.
미쳤다.
종류가 왜 이렇게 많아? 무슨 이거 뷔페 아님? 인절미스. 음, 맛있다.
음.
약간 설빙 느낌이야. 완전 설빙떡 아니야?
어, 근데 맛있어.
음,
응.
공주떡이네.
응.
괜찮네.
음, 인절미.
인절미스. 음, 아이스크림도 맛있다. 가루 많을수록 맛있어. 이러니까 디저트를 끊을 수가 없는 거야. 내가 커피를 한두 번 빨면 원래 끝이 나거든.
어.
이렇게 끝이 안 나는 곳은 처음이야. 이거 어제 만들었던 쑥팥 인절미 뭐시기요? 쑥팥 인절미 크럼블. 음! 진짜 꾸덕한데 중간에 팥층까지 있어서 팥맛도 많이 나고 인절미 맛도 나고. 으아! 근데 이 쑥 블론디 브라우니가 너무 꾸덕해요. 그래서 다 분리돼. 팥맛이 엄청 진하다. 음, 완전 그냥 쫀득쫀득. 이번에 인절미 푸딩.
인절미 맛 엄청 진하네. 위에 크럼블이 엄청 꾸덕해요. 게팥도 이 위에 이게 진짜 바삭하고. 브라운 라떼라고 부산에 있는 데인데 선물로 보내주셔가지고 어! 엄청 진해요. 이번엔 말차도. 이 겉은 진짜 다른데 크림치즈는 진짜 생 크림치즈 같아. 완전 생 크림치즈. 프레첼 스모어 쿠키 같아요. 이건 s'more고 이건 프레. 음, 크림치즈. 음, 이거 맛있어. 아, fresh. 어머, 어머, 어머! 너무 많아. 사장님, 어머, 상태가 멜랑콜리해졌네. 와. 디지털 시네마 가는 중. 디저트 시네마.
아니 너무, 너무 예쁘지 않아?
피치스.
아, 여기 레밍턴도 맛있대.
맞아. 레밍턴도 팔아?
레밍턴 케이크.
오! 야, 확실히 다른 서면 쿠키점보다 크기가 크지 않아?
어, 크기, 크기.
색깔이 근데 진짜 진한데 그렇게 막 자극적이지 않더라고.
야, 팔아줘.
야, 내가 대신 영상 찍고 있다고.
나가자, 나가자.
근데 니, 너, 하, 너 하고 찍자.
여기 약간 그건데?
아니, 뭐야? 영상이야?
어. 피치스부터 먹어야겠지?
피치 맛이겠지?
응. 음!
맛있는 피치 맛이야?
완전 딱복인데 난 처음에 무 같았거든?
무?
근데 바로, 바로 단맛이 오네.
깍두기냐?
음! 맛있다! 아, 근데 너무 상큼해. 나? 아니, 그래놀라 자체가 엄청 달아. 꿀, 꿀. 음. 는 그래놀라 있을걸?
야, 봐봐. 밑에 이렇게 생, 뭐하는데 돈이다, 돈.
어머어머.
응? 응? 삼 초 법칙.
이때 그래놀라도 완전 고소해.
별로
맛있다. 좀 별로야. 어, 고소한 냄새. 음, 쿠키지, 옥수수 크럼블 위에 황치즈 커스타드, 맨 위에 크럼블. 맛있다. 맛있는데 조금만 더 얼었으면 좋았을 텐데.
옥수수 가득.
맛있는데 좀 많이 buttery한 것 같아요. 좀 더 얼을걸. 옥수수 푸딩도 먹어보려고. 완전 꾸덕. 음, 맛있다. 맛있다. 약간 느끼하면서 옥수수 막 톡톡 씹히는 게 너무 좋아요. 이 위에 크럼블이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 이게 진짜 맛있어. 밥만 먹을랬는데. 쿠키. 대추야자 맛이 나는데? 음, 완전 꾸덕해요. 짜고. 아, 차가.
근데 이게 이천 원이 <laughs> 저 카드만 주고. 그랬어?
이거거든?
응.
원래 엄청
맛있어 보인다.
헐! 민 맨날 또 오레오 푸딩 만들겠다 나. 그치?
응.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맨날 하나씩 푸딩한. <laughs> 정답. 리뷰용 사진도 남겨줘야 돼.
음악 장난 아니다. 자기야, 우리 그거 뭐야? 그거.
와, 진짜 매운데?
너만 고기를 먹어서 그런가?
마라탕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여긴 여기만의 맛이 있어.
맛이.
이게 마라 산초잖아, 산초 같은 거.
세네. 오늘 좀 많이 맵네.
아, 뜨거! 아, 너무 매워. 음, 여기가. 음, 매워. 완두앙무스. 아프레시 완두앙무스. 음, 이 안에 딸기잼. 완두앙금 안에 딸기잼이랑 밤. 앙금 완전 많아. 딸기잼. 식감이 너무 좋아. 당근 케쿠, 당근 케쿠. 완전 당근 맛. 당근 케이크 맛. 음, 이것도 맛있어. 완전 꾸덕꾸덕. 오늘은 이거다. <laughs> 똑같아. 쑥앙통통. 비주얼이 너무 예뻐. 버터랑 쑥가나슈, 팥, 쑥쿠키. 쑥맛 진짜 진하다. 완두배기도 있다. 아프레시 쿠키는 이 속이 엄청 찐덕찐덕. 이 쑥이 진짜 진해. 어, 너무 쓸 정도로 쪄. 진해. 맛있어. 위에 가나슈 존맛.
아, 무거워.